고추 팔아봤어? 안 팔아봤으면 말을 하지 말란께.
대회 당일.
올해도 어김없이 명랑 고치 청년앤 고치 아가씨 선발대회가 돌아왔습니다.
재홍아, 다들 엄청 예쁘고 멋있다. 다들 어디 숨었다가 나온 걸까?
뭐 나보다 멋지긴 헌디 니보다 이쁘진 않어.
아, 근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려?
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내가 알아서 다 해줄란게. 우리 시를 대표할 고치 청년과 고치 아가씨, 외모도 중요하지만은 대표로서 누구보다 이 고추에 대해 잘 알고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 고치를 어떻게 키워야 잘 키웠다고 소문이 날까? 고추 재배에 대한 기본 상식에 자신만의 노하우를 더해 설명해 주시면 이에 따라 플러스 점수 나갑니다.
유재홍, 너 뭐 특별한 방법 알아?
내가 누구요? 전라도 영광에서 여 경상도 청수리를 가로지르며 어부와 농부의 삶을 동시에 살아온 유재홍 아니요. 걱정 말어. 다들 아직까진 평범한데 청수리 대표 유재홍 청년과 이슬비 아가씨 팀 뭐 특별한 거 없겠습니까? 아, 물론이지라. 내 한때 바닷가 생활을 좋게 했어라. 그때 생선을 먹고 생선 대가리랑 뼈를 고추밭에 올려놨는디 글쎄 구더기가 생겨서 기겁을 할 뻔했다니까요.
구더기, 어우, 불안한 기운이 몰려온다.
근데 그게 시간이 좀에만 지나더니만은 최고의 거름이 됐는지 아주 그 어느 때보다 고치의 윤기가 번질번질한 게 오메 이것이 왔다요 싶을 정도로 잘 자란단께요. 오! 오호!
어? 반응이 꽤 좋은데?
이번 연도 명랑 고치 청년앤 고치 아가씨 선발대회 최종 선발자는 아까 말씀드린 멘치로 외모 점수에 고추에 대한 노하우 점수를 더해가 뽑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서 드리지? <laughs> 그리하여 명랑 고치 청년앤 고치 아가씨 선발대회 최종 선발자는, 야, 저 박장순의 팀 쟤네 되게 세다. 아무튼 2등. 오늘 우승하신 분들께는 수상의 영광과 함께 상금을 증정해드립니다. 축하합니다.
대박! 우리 뽑힌 거야?
아따, 난 뽑힐 줄 진즉에 알고 있었다니까.
누나가 아니었음 우리 마을이 참여나 할 수 있었겠나?
가시는 뭐 다른 아가씨 대표에 비해 꿀리진 않더라. 수고가 많았소. 나오겠다고 용기 내어줘서 고맙소. 와, 이건 청수리 마을 경사라. 참으로 고맙대.
아니야, 나야말로 너희들 덕분에 여기 와서 이런 경험도 다 해보고. 고마워.